우리 친구할까? 난 인간이 각자 세상에 태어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 뭐 이런 전쟁 상황 속에서 내가 과학적 재능을 가지고 태어난 건 이 재능으로 전쟁을 끝내보라는 거 아닐까? 난 과학으로 세상을 구하고 평화를 되찾을 거야. 내 심장이 그렇게 말하고 있거든.
특별한 우리, 네가 나에게 항상 하던 말,
주피터, 우리 함께 세상을 구하자. 그 운명이 우리에게 동시에 주어진 거니까.
함께 세상을 구하자 다짐했던 우리, 내겐 가장 행복했던 시간들.
이게 뭐야? 지금 인간을 무기로 개조했다는 거야? 너, 너 정말 생체 실험을 했다는 거야?
인간이 무기가 되지 않을 이유는 없잖아. 정말 흥미롭지 않아?
표본으로 사용될 수집된 인간들은 변형된 유전자의 효과를 실험하는 임상 재료로 사용한다. 또한 모든 신체 부위를 적출하여 부위별 세포와 근조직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연구 재료로 쓴다. 배양 실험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으며 현재 탈인간의 능력을 보인. 너 미쳤어?
갑자기 왜 그래? 무엇보다 효과적인 방법이야. 아, 세부사항을 너한테 공유하지 않고 혼자 진행한 거 미안해. 어쩔 수 없는 거 잘 알잖아. 네 눈으로 직접 보니까 어때? 환상적이지? 이제 전쟁의 끝에 거의 다 왔어. 네 꿈이었잖아. 마음에 안 들어? 우리가 이전에 함께 구상했던 규칙들도 철저하게 따랐어. 혹시 내가 뭐 실행 과정에서 잘못 이해한 부분 있었어?
야, 네가 어떻게 이거... 야, 이렇게까지 하면 안 되잖아. 안 되는 거잖아. 우리 지금 괴물이 된 거야.
너 도대체 왜 그래?
너야말로 왜 그래요? 멈춰. 멈춰야 돼. 주피터. 그만하자. 어? 그만하자, 제발. 그만하자, 제발. 나 이제 이 과학이, 아니 이 과학 따위가 너무 혐오스러워.
뭐? 과학 따위?
그래, 과학 따위. 과학이 우리를 망쳤고 이 전쟁을 만든 거야. 우리 쟤는 저주받았어. 너, 너 이런 방식으로는 절대 세상을 구할 수 없어, 알아? 절대 세상을 구할 수 없다고! 뭐 전쟁을 끝내? 평화를 되찾... 정신 차려. 망치고 있는 거 그거 우리라고.
알겠어. 이제부터 내가 널 지켜줄게. 네 심장은 다행히 끈질겼지. 네 혈관이 다시 살아나 뛰는 순간 너의 특별함이 다시 돌아왔다 생각했어. 하지만 이건 그때의 네가 아냐. 넌 그냥 처음부터 평범한 인간이었던 거야. 네 심장 속 무의식, 우리의 약속을 깨부시고 나의 노력과 희생을 짓밟아. 이건 다 널 위한 거였어. 함께 세상을 구하자 했었잖아. 이제 거의 다 왔는데 네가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찾았어 오류의 원인을. 끝내야 해. 시간이 없어. 이젠 내 손으로 게임을 끝낼 시간.